가장 어려웠던 거는 일단 그 재무제표 할 때 그 숫자들, 너무 많은 숫자들을 내가 거기서 어떤 스토리를 읽어내야 된다는 거?
음.
그게 조금 막막했던 게 있는 것 같아요. 외우라고 하셨잖아요.
네. <laughs>
<laughs> 그래서 일단은 외우고 그런 것들이 조금 이제 어려웠던 것 같고.
근데 저는 오랫동안 숫자를 봐왔지만 그 숫자를 또 자꾸 보면 익숙해지는 것뿐만 아니라 거기에 감정을 좀 넣어보시면 되게 좋습니다. 이게 어려운 얘기인데
숫자에?
어,
숫자의 감정을?
예, 이런 거죠. 뭐냐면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<laughs> 재무제표를 보는데 매출을 볼 때 공장의 노동자를 한번 그려보는 거죠.
약간 변태 아닙니까? <laughs> 네.
어,
매출이 증가하면 지금 막 열심히 일하고 계시겠구나. 아니면 매출이 줄어들면 지금 뭐 그런 거
어,
그럼 미운 기업가는 어떻게 해요?
아닌가? 미운 기업가.
얘는 왜 잘 되지?
그렇죠. <laughs> 그러니까 그렇게 감정이 들어가면 숫자가 좀 달라 보여요.
<laughs> 네.
그럴 것 같습니다.
예.
오케이.
그런 연습을 좀 계속 해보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